찬송가 216장입니다. 찬송가 216장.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무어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어떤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5장 19절에서 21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아멘. 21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더욱 죽이고자 했습니다. 아예 본격적으로 이제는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안식일을 계속해서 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을 자기 친아버지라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예수님께서 내가 하나님이고 하나님과 동등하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신성 모독죄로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러한 무시무시한 환경 가운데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렇게 행하시기 때문에 나도 그렇게 행하는 것이다. 아버지께서 그것을 원하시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행하는 것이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 또 예수님께서 돌리셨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셨고 하나님도 그렇게 하실 것이고 나는 아버지의 뜻을 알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을 내가 이룬 것이다. 내 생각이 아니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생각이라고 말씀하시니 아마 유대인들이 더 충격을 받았는 줄로 압니다. 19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 이들이 죽이고자 하니까 예수님께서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당당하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두 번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진실로라고 하는 이 말은 히브리어로 아멘입니다. 아멘, 아멘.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한 것이 바로 진실로 진실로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히브리어로는 아만, 우리는 아멘 그러잖아요. 히브리어는 아만, 그 단어를 그대로 읽으면 아만입니다.
중국 사람들은 아먼 그럽니다. 미국 사람들은 에이먼 그럽니다. Amen, amen 그럽니다. 아멘. 우리는 아멘 그러죠. 여기 진실로 진실로라고 하는 이 말은 요한복음에 나오는데 24번 진실로 진실로를 사용하셨습니다. 굉장히 강조하는 의미를 사용하실 때 아멘, 아멘, 진실로 진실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아멘이라고 하는 뜻은 확고부동하다, 그 다음에 지지하다, 신뢰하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또 동의한다, 책임진다 라고 하는 뜻이 아멘입니다. 맹세 다음에, 축복 다음에, 저주 다음에, 기도 다음에, 예배 끝에 아멘 이렇게 송영을 하고 아멘으로 예배를 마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진리의 말씀을 강조할 때 아멘, 아멘 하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제자들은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만 이렇게 사용하셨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자, 하나님은 친아버지라 그랬잖아요. 예수님은 아들이라 그랬잖아요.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다. 아버지께서 하시는 모든 것을 보고 내가 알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을 한 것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계신 분이시고 하나님이 친아버지이시고 내가 하나님과 동등하다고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성부 하나님을 잘 알고 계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나는 항상 보고 있다. 그리고 이 사건, 이 일에 대해서 아버지께서 어떻게 하실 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내가 그대로 행한 것뿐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다 알기 때문에 스스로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일만 자기는 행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나의 양식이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것을 내가 모든 일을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14장 10절 말씀에 보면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예수님 안에서 성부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행하신다. 그러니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다. 내가 모든 일을 행하는 너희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지만 이 모든 말과 내 행동은 하나님 아버지와 같이 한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신다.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을 사랑하신다고 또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5장 20절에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성부가 성자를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사랑한다. 그 하나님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단어가 뭔지 압니까? 보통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단어는 아가페를 씁니다. 아가페, 무조건적인 사랑을 의미하죠. 그런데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한다, 성부가 성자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아가페를 쓰지 않고 필레오를 썼습니다. 다시 말하면 친구 같은 그러한 사랑을 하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서로 같다는 거죠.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은 아가페가 100% 맞습니다. 그러나 성부, 성자의 사랑은 바로 이 필레오 똑같은 그러한 친구와 같은 그러한 사랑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을 아들에게 보이셨다. 다시 말하면 성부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을 예수님께서 다 알고 계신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 알고 계신다. 또 바울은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다 통달하신다. 성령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에 대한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그보다 더 큰 그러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 가운데 뭐 창조사역부터 많은 일 창조하고 보존하고 섭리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나님은 쉬지 않고 지금 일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그거보다 더 큰 일이 무엇일까요? 성부 하나님께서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그러면 앞으로 하나님께서 더 큰 일을 보여주실 것이고 너희들은 놀랄 것인데 그 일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죽은 자 가운데에서 부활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부활시키시는 엄청난 사건을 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구원을 완성하는 사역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는 그 부활의 사건을 보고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놀랄 것이다. 너희들뿐만 아니라 모두 다 놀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어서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이게 뭘까 하고 오해를 하고 딴 생각을 할까 봐 예수님께서 부활에 대해서 요한복음 5장 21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 같이 성부께서 사람들을 죽음에서 살게 하신다. 생명을 준다. 이것은 구약 성경의 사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죽은 자들을 살리실 것이다. 이것은 유대교를 믿는 사람들도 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시는 능력이 있으니까 죽은 자를 살리실 것이다. 이것은 유대교 사상이고 유대인들이 다 받아들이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다음에 뭐가 치명적인 말씀이냐면 유대인들이 듣기에 아들도, 지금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잡아 죽이려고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죽은 자들을 살리시는 것처럼 아들도 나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예수님께서 원하는 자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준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자들을 마지막 날에 살리실 것을 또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일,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는 엄청난 일을 이루셨고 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준 자들을 모두 살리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유대인들이 듣기에는 더 또 치명적이고 충격적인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하셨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에 세 명을 살리셨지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셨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그러나 후에는 재림을 하실 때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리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랍비들은 하나님께서 세 가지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열쇠는 비를 내리는 열쇠, 둘째로 여자의 태를 여시는 열쇠, 셋째로 죽은 자를 살리시는 열쇠. 하나님만이 갖고 계신 것으로 유대인들은 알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내가 원하는 자들만 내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종말에 다 부활시킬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유대인들에게, 물론 유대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주변에는 제자들도 있었고 예수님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요. 그 가운데에 이 진리를 아멘 아멘 하시면서 진실로 진실로 하시면서 하나님과 자기의 관계를 오히려 이들이 죽이려고 하는 그 이유보다도 더 앞질러 나가시면서 아주 확실하게 성부 하나님과의 관계를 아주 자세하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 위에 새기면서 이 생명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전교인 야유회가 포천 허브랜드에서 있습니다. 아침부터 이제 출발해서 아침 식사부터 시작해서 모든 일정 일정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안전케 하시고 어려움이 없게 하시고 은혜 받고 자연 속에서 더욱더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의 마음과 육신의 피로를 풀며 회복하는 좋은 시간 되게 하시고 성도 간의 깊은 교제가 있는 아름다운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예배드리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또한 모여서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 제목 제목마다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영상을 보면서 함께 은혜에 동참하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복을 내려 주옵소서. 또한 이러한 야유회를 위해서 찬조를 하며 물심양면으로 신경 쓰고 애쓰는 모든 성도들과 기관에도 하나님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